네, 안녕하세요. 새벽운동입니다. 오늘은 하체운동 리뷰를 할 건데요. 어, 방금 전에 하체하고 왔습니다. 어, 토요일 어, 하체 하는 날이라 가지고 지금 보시면 저는 제일 첫 번째 종목으로 레그 컬을 가져가고요. 저는 거의 모든 종목을 top 세트 방식으로 운동을 해요. 보시면은 뭐 끝까지 합니다. 가동 범위가 더 이상 나오지 않을 때까지 하고요. 그리고 가장 중요한 것 중에 하나가 처음 자세 세팅을 할 때 항상 저는 관절들이 다치지 않도록 정렬을 해놓고 그 움직임 그대로 가요. 그래야지 최선을 다해도 잘 다치지가 않아요. 그리고 두 번째 종목은 원래 스쿼트 프레스 해야 되는데, 아, 홍대 사람들이 많아, 홍대 에이블짐 사람이 많아가지고 어, 스모 스커, 스모 데드리프트를 오랜만에 했고요. 어, 복압이 round back skill을 살짝 쓰면서 복압을 굉장히 단단히 잡고 있고요. 어, 정말 오랜만에 했습니다. 근데 이제 이백육십 킬로그램, 아, 이백이십 킬로그램 여섯 개까지는 하더라고요. 그리고 이거는 백팔십 킬로그램짜리고 막판에 정말 불태웠어요. 아, 진짜 힘들더라고요. 그리고 요거 이제 세 번째 종목, 아, 스쿼트 프레스입니다. 가장 좋아하는 종목 중 하나예요. 이게 제가 봤을 때는 하체 운동 저한테 개인적으로 완전 일 티어입니다. 오히려 핵 스쿼트보다 이게 더 좋을 때도 많이 느껴질 정도로 어, 너무 좋아요. 코어를 잡아놓기만 하면 안전하기도 하고 많은 중량 다루면서 그 중량이 전부 다 하체에 들어오기도 하고요. 지금 저거는 삼백팔십 킬로그램입니다. 플레이트 다 꽂았고 마지막에 십 킬로그램 넣었고요. 그리고 이제 스쿼트 프레스하고 익스텐션을 했어요. 익스텐션도 똑같습니다. 그냥, 어, top 세트 방식으로 하고, 어, 특징이 저는 원래 고관절을 집중해서 하는데 저 같은 경우에는 마지막에는 너무 힘드니까 고관절로 무게를 못 받고 그냥 앞으로 쓰는 겁니다. 근데 저는 그냥 그렇게 해요. 끝까지. 무게 낮춰서 지금 다시 고관절로 무게를 받고 있죠. 근데 그러다가 또 이제 막판 가니까 엉덩이 들리면서 무릎 앞쪽으로 씁니다. 네. 그래서 저는 그냥 그렇게 합니다. 완전히 다 쥐가 난다는 느낌 날 때까지. 그리고 지금 요거는 아스날, 어, pendulum 스쿼트입니다. 어, 저는 하체 운동, 스쿼트류, 다관절 운동 하체 종목을 할 때는 무조건 다 풀로 앉아요. 핵 스쿼트도 제가 풀로 앉잖아요.
그리고 또 풀로 앉았습니다. 그리고 댕, 이제 되게 막바지 운동이라서 되게 저중량으로 진행했고요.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제 카프 레이즈 진행했습니다. 카프 레이즈 같은 경우에는 어, 보조 운동으로 되게 좋죠. 접지가 잘 돼야 하체 운동을 잘 할 수 있어요. 그리고 오늘 운동 이렇게 끝났습니다.